서프라이즈 하나만. 그 지역이 어디더라?
요번 주는 뭐 하세요?
뭐 이번 주야? 저 다음 주 공연이라서 지금 계속 작업실 가긴 하는데.
공연 갈게요.
공연 오신다고요? 진짜요? 저 다음 주 토요일 공연이에요.
저도 공연이네요.
진짜요? 아, 되게, 공연 바쁘시죠?
9일은 뭐 하세요?
29일은 아직 따로 뭐는 없는데?
저도 한가해요. 오케이, 나이스, 됐다.
만나서 뭐 밥 한 끼 먹으면서 갑자기 3 사이즈 되거나 이런 건 아니죠?
밥 먹는 거죠. 아! 그 남순 뒤졌어요.
아, 제가 합방한 거를 봐가지고 그 둘 다 그런 거 없나?
이제 음악하는 사람인데.
<laughs> 볼뽀뽀 이런 거 아니죠? <laughs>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 회자.
아이씨. 오케이. 고란 이율? 일단 인사부터. 율림 반갑습니다.
찐이시네? 반갑습니다.
여기 메뉴가 뭐가 좋나요? 28,262개 있다고요, 콩남님? 저 그 돈은 없고요. 예. 아, 직접 진짜 내가 후원을 해서 내가 직접 보고 싶은 마음이 커요. 310. 아, 이걸 실제로 볼 수 있다니. 이거 뭐예요, 이게?
이걸 뽑으셔!
예. 와!
아니, 뭐 이런 걸 뽑으세요!
씻고 걸어, 씻고 갈게요. 310. 아이고, 지하철입니까? 버스입니까? 와, 와, 이거 뭐, 이거 몇 개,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, 이거?
잠깐만, 너무 부끄러운데? 아, 잠깐만, 저거 보여드려도 되는 건가? 저거 2062.
예? 뭘요? 뭘 보여주면 안 돼요?
뭔가? 저거.
뭐야, 이거는?
잠깐만! 카메라!
아, 왜? 안 볼게요, 안 볼게요.
아,
아트다, 아트. 결이 너무 맞아, 진짜.
아, 슈퍼캠 안.
몇 살이신 거야? 뭐요? 3이요?
2003년생입니다.
화이팅 하세요, 화이팅 하세요, 율리. 감사합니다. 나이가 좀 어리긴 하시네. 일단 친해졌어. 그래, 방송적으로 이렇게 방송으로 엮이면 되잖아, 맞지? 8주년? 와.
안녕하세요.
오! 오, 좋다! 보고 싶어요. 절대 이런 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또 시작이네 이러고 있겠다.
아, 죄송해요. 남순님, 제가 지금 888 뽑기 하고 있는데 뽑아드릴까요?
예. 네! 어떻게 해요?
뽀뽀 문어 당첨됐어.
왜? 뽀뽀요?
어떡해요? 받으실 거예요, 근데?
받을게요. 제 전문인데 그거.
남순님 거 사막여우 당첨이다.
예? 사막여우가 뭐야? 이게 뭐예요?
어떡한다? 난 저 지금 이거 굿즈
<laughs> 아, <laughs> 만나서 받을 수 있나요?
<laughs> 가지실래요? 원하세요? 만나서 받을 수 있나요? 안녕.
아, 내 운명을 믿어볼게.
<laughs>
3번 안에 뭐 나오면 직접 만나서 주기 어때요?
여기 식대는 없어요. <laughs> 미안한데 여기 식대 없어요. 세 번 직접 만나주기?
3번 도전할게요.
세 번 안에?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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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오면 어떡해. 안 나온 게 웅이개구리인데 웅이개구리에 걸까?
좋은 하루, 좋은 하루, 좋은 하루, 좋은 하루를 할 수 있겠다.
아, 그래 나오면 어떡하지?
오케이
웅이개구리 나오면 세 번 안에 웅이개구리 나오면
오케이 오케이. 제발.
아!
아씨,
8주년품 고마워요.
이런 씨부랄.
<laughs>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가자! 제발 좋은 하루, 좋은 하루.
아!
아씨, 뭐야? 뭔?
와, 이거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울보돼지 토끼.
너 나가자!
아, 감사합니다.
마지막 제발 제발!
아,
아 씨발 안 나왔네.
하트병 고양이 감사합니다. 아, 남순님.
이게 지금 무슨 기분인 줄 알아요? 클럽에서 존나 여자랑 놀고 나와서 국밥 먹는 느낌이야. 존나 부비부비 하다가 와 하다가 이제 국밥 먹는 느낌. 와 씨.
미안해 추천해줘서.
아 괜찮아요.
괜히 호구순 돼버렸네.
됐으면은 호구순 안 될 수 있었지. 아 근데 진짜 예? 예? 그냥 졸라 이쁘신데요?
다 했지? 남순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! 나 지금 이 모습을 몇천 명한테 보인 거야 지금? 잠깐만.
왜요 왜요 왜요?
아, 안녕하세요.
갈까요? 너무 이쁘셔서 계속 봤는데요?
잠시만요. 입술 좀 바르고. 어머, 제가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런 누추한 곳은 어인 일로. 아,
와 존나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, 젠타님.
개애자네 씨.
남순.
와 그동안 얼마나 야채만 봤길래 이게 지금 내가 눈가리가 돈 거야. 와 다음에 또 올게요. 와 씨발 존나 하, 진짜 씨. 섭외해야지. 아니야. 섭외, 그러니까 신입이라서 너무 신입은 섭외해야 돼. 여기까지 하고 제 비방을 좀 따로 섭외할 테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이 좀 좀 도와주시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예.